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산으로 알려진 이곳 한라산. 그런데 지난 2014년 한라산이 활화산으로 재지정되면서 또다시 한번 제주도 도민들을 공포에 몰아넣었다고 한다. 그런 제주도에서 만일 강력한 지진이 일어난다면 섬 전체를 생지옥으로 만들어버릴 엄청난 화산 폭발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데, 자, 우리나라 제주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다면 딱 집중! 하지만 제주도를 걱정하기 전에 먼저 걱정해야 하는 곳이 있다. 그곳은 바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관광도시인 경주인데, 2016년 이곳에서 누구도 전혀 생각지 못한 강력한 발생했다. 당시 지진의 규모만 무려 5.8. 모든 유리창이며 건물들을 흔들어 부순 이 지진은 경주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고, 이 여파가 다른 지역들까지 흘러가서 타 지역 사람들도 맘 편히 발 뻗고 잘 수 없게 만들었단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강력한 지진이 만일 제주도에 일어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심지어 제주도는 바다 한가운데 위치한 섬이고 활화산이 섬 중앙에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 경주보다 더 큰 피해가 예상될 거라는 설이 돌고 있는데, 마침 얼마 전 제주도랑 비슷한 해외의 한 섬에서 대규모 지진이 일어났다고 하니 이걸 보고 한번 비교해보자. 그곳은 바로 필리핀에 위치한 루손섬. 2019년 이곳에서 규모 6.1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다. 당시 진원지가 필리핀 본토와 고작 2km 떨어진 거리였기 때문에 필리핀 국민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다는데, 진원지와 멀지 않은 곳에 있던 수십 채의 빌딩들이 폭삭 가라앉거나 훼손됐고 몇몇 건물들은 사람을 덮쳐 인명피해도 많이 발생했다고 한다. 거기다 루손섬엔 제주도처럼 화산이 있어 화산 폭발의 위험도 있었는데 그나마 천만다행히 화산까진 터지지 않았다고. 그런데 이 지진이 워낙 컸기 때문인지 루손섬은 그 뒤로도 매년 피해가 생겨 지역 피해가 엄청나게 크다고 한다. 만일 제주도에 이런 지진이 터졌으면 정말로 한라산이 폭발해버렸을 수도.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그중 무려 1천만 명이나 모여 살고 있는 한국의 대표 수도 서울은 온갖 고층 빌딩들과 아파트가 빼곡히 쌓여 길 가다 하늘을 쳐다보면 빌딩밖에 보이지 않을 정도다.
그런데 이런 서울과 규모가 비슷한 대도시에서 엄청 강력한 지진이 일어났었다고 한다. 그곳은 바로 멕시코 중부에 위치한 수도 멕시코 시티. 우리 기준으로 거의 지구 반대편에 붙어있는 이곳은 인구수만 무려 920만 명. 이렇게나 사람이 많은 지역에 지난 2017년 무려 진도 7.2의 강력한 지진이 일어나 도시를 강타해버렸다. 사실 멕시코시티도 옛날부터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이긴 했지만 이번엔 85년 만에 최대 규모의 지진이 발생해 온 도시를 뒤흔들어버린 것. 도시 곳곳 건물들이 새하얀 연기를 뿜으며 무너져버렸고 이 멕시코시티에서만 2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선 안 될 일들이 일어나버렸다. 거기다 워낙 강력했던 탓에 주변 다른 도시들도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하지만 멕시코시티는 그나마 높이가 낮은 건물이 대다수였다는 거. 그런데 서울 건물들은 죄다 아파트뿐이라서 이런 지진이 일어나면 정말 위험할 수도. 내가 가끔 머릿속으로 서울에 지진이 나면 어떻게 될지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적이 있거든. 그러면 일단 빌딩부터 무너지고 시작하는 게 정말 답이 없더라. 이거 누가 대책을 세우고 있긴 한 거겠지. 답답한 도시를 떠나 이번엔 공기 좋은 이곳으로 떠나보자. 바로 우리나라 대표 삼림지역 강원도. 여기는 태백산맥이 쭉 이어져서 국내에서 산이 가장 많은 지역으로도 유명한데, 산이 많다는 건 곧 이 많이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단 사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쉽고 짧게 설명해 보자면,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봤을 거다. 지구 내부에서는 지각판들이 계속해서 움직인다는 이야기. 지각판이 서로를 위로 밀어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 산맥이라고 한다. 그런데 이 땅덩어리들이 거대한 산맥을 만들 정도의 강력한 힘으로 서로를 밀어대고 있으니 산맥이 있는 곳에서는 당연히 땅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말씀. 이로 인해 실제로 현재 강원도에선 많은 약진이 일어난다고 한다. 그런데 만약 약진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강력한 이 강원도를 덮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꽉 눌러있던 산맥들이 연쇄 폭발하면서 지옥도가 펼쳐지는 거 아닐까? 그래서 나 산타가 비슷한 지역들을 찾아봤더니 멀지 않은 곳에 우리 강원도와 비슷한 곳이 있었다. 바로 에베레스트의 고장, 네팔. 만년설이 쌓일 만큼 높은 산이 엄청 많기로도 유명한 이곳도 매번 잦은 들이 터져나오는 지역이라고 한다. 그리고 지난 2015년 평화로웠던 네팔 전역을 뒤흔든 대규모 지진이 발생했으니 그 규모만 해도 앞에서 얘기한 루손섬보다 몇십 배는 더 강력한 7.9를 기록했단다. 당시 촬영된 이 영상들을 보면 아, 이건 뭐 완전 지구 종말의 그 순간 같다. 이 강력한 파워로 인해 네팔을 포함한 주변 국가들까지 엄청난 피해를 입었고 특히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 문화유산들까지 폭삭 무너져버렸다는 사실. 이 피해가 어찌나 심했는지 피해액을 돈으로 환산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란다. 그리고 당시 때문에 네팔 GDP가 무려 35%가 소멸되면서 네팔 경제가 10년 이상 퇴보할 거란 전망이 나왔을 정도라고 한다. 아, 이쯤 되면 강원도도 네팔처럼 언제 잭팟이 터질지 모를 것 같은데 강원도에 정말로 큰 오는 건지 자세히 아는 사람 누가 댓글 좀 남겨주라. 우리나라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청정구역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지진 피해가 많이 없었다고 한다. 큰 피해를 겪을 일이 없다 보니 당연히 대응도 많이 허술할 수밖에 없었다는데, 이런 상황에서 만일 인류 역사상 제일 강력한 한국을 강타해버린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싶어서 내가 한번 알아봤다. 이번에도 멀리 갈 필요 없이 2011년에 일본을 한번 보면 된다. 왜냐하면 당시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규모 9.0짜리 동일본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이때의 영상들을 보면 지구가 이렇게 무서운 존재였나 싶을 정도인데 누가 고층 건물 멱살을 잡고 흔들어도 저거보단 덜 흔들릴 것 같은 수준이다. 그래서 어쩌다가 저렇게 강력한 일이 일어났나 한번 알아봤더니 북아메리카판 그리고 그에 맞닿은 태평양판, 이 두 녀석이 서로를 무려 600년간 밀어내며 만든 힘이 하필이면 2011년 3월, 그것도 일본에서 한 번에 터져버린 거라고 한다. 그 여파로 이렇게 상상을 초월할 과 홍수, 쓰나미가 만들어져 버렸다고 하는데 이로 인한 피해액만 무려 한화로 250조라는 충격적인 사실. 그런데 문제는 돈이 아니다. 지진 때문에 후쿠시마에 있던 원자력 발전소까지 폭발하면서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방사능이 유출되고 있거든. 하물며 누진 설계가 철저하게 돼 있는 일본도 9.0이나 되는 듣도 보도 못한 지진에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했는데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만에 하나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나라 전체가 날아가 버릴 것 같아서 진심으로 걱정된다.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일본처럼 강력한 지진이 발생할 일은 거의 없다고 한다. 하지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법. 진짜로 제주도에서 화산 폭발이 일어날지 대체 누가 장담할 수 있겠냐고. 당해보기 전까진 모르는 거니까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는 게 어떨까? 자, 이렇게 좋은 말을 남긴 나는 바싹하게 깨부순 마! 이게 바로 산타 아이가.